에스겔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을 합독하고 어, 에스겔 이십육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스겔 이십육 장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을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열한째 해 열, 어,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참 주위 나라들이 이스라엘이 망하기를 참 많이 바랬던 것 같아요. 어, 뭐 잘했다고 해야 되나 못했다고 해야 되나, 이게 지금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홀로 하나님을 잘 믿었던 건 아니니까 이렇게 했죠. 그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 주위의 불신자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정말 아, 참 달랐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합니다. 자, 지금 에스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을 지금 이제 이어서 보고 있는데요. 남유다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어제 남유다 주변에 있는 네 개의 나라에 대해서 심판이 선포된 에스겔서 이십오 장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어, 시계 방향인데 동쪽에서부터 암몬, 모압, 에돔, 여기 좀 이제 좀 동쪽에 있는 쭉 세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리로 딱 와서 블레셋까지 네 나라를 지금 우리가 어제 나누었고요. 한 장에 네 나라를 나눴는데 어, 이 지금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세 장에 걸쳐 가지고 두로가 정말 많고요. 그다음에 시돈이 조금 있어서 두로와 시돈을 한, 이렇게 이어서 많이 보는데 그 두 개 나라가 지금 세 장이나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조금 한 장씩 이렇게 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가 두로와 시돈인데요. 이스라엘 북수 쪽에 위치해 있던 페니키아의 두 자매 도시 같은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심판 예언인데요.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 예언은 한 비씨 오백팔십육 년 곧 예루살렘이 함락되던 해 어느 날 초하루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 개념이 좀 없이 되어 있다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 내용으로 미뤄볼 때 예루살렘이 함락된 이후에 주어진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장 십구 절까지가 두로에 대한 심판이고, 어, 그 뒤에 이제 그, 그 이십 절부터 해서 그 뒤에 이제 그 이십팔 장 끝까지가 이제 시돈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십육 장 어, 전체를 보는데요. 두로에 대한 심판의 계시 부분으로서 선민 이스라엘의 멸망을 기뻐하는 두로를 향해서 사중 심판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좀 이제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 이 절입니다. 두로에 대한 심판의 결정적 원인으로서 어, 이스라엘 백성의 멸망을 기뻐한 두로의 악행에 대해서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두로 역시 어, 악한 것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매우 기뻐했거든요. 예루살렘의 멸, 이 멸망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충만함을 얻을 것으로 기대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익이 극대화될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무역 경쟁 상대였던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니까 자신들의 이익이 극대화될 거라는 기대감을, 아, 저 망했으니까 우리가 더 좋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삼 절부터 육 절을 보면요. 두로를 대적하여 어, 이렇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연재해가 막 일어난대요. 그래서 이제 바다가 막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한다 그러고, 또 동시에 여러 민족들이 와서 이 두로를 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로를 대적하는 일이 이 자연재해와 민족들이 치는 일들이, 그러니까 여러 민족들이 치는 일이 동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다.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을 것이다. 이게 지금 첫 번째 멸망을 예언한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칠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가치를 확실히 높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방해하거나 비웃기만 해도요, 결국 그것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요, 참 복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멸망을 기뻐했냐? 그러지 마세요. 그 안타까운 거예요. 내가 잘못했는데 저, 저기가 망해. 분명히 나가 부족한 것도 있는데 나를 좀 저주했다고 저기가 망한다니까요. 그 정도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하나님의 신뢰와 믿음, 관심, 특별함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제 칠 절부터 십사 절인데요. 여러 왕들 중에 왕으로 불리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이 두로라는 나라가 멸망에 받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 두 번째 멸망 예언이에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이방 나라의 군주입니다. 따라서 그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를 당신의 사역 도구로 사용하셔서 두로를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알지 못하는 자라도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시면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철저하게 제국 건설의 야욕을 가지고 있고, 또 두로를 정복하여 두로의 부를 그, 그 어떤 그 부함을 차지하고자 하는 이기적 탐심이 어, 이 바벨론으로 침공하게 만들지만, 그러나 그건 하나님이 그걸 도구로 사용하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이 절에 잔인함이 나타나요. 한번 제가 좀 읽어볼게요.
그가 들에 있는 너의 딸들을 칼로 죽이고 너를 치려고 사다리를 세우고 또 토성을 쌓으며 방패를 갖출 것이며 공성퇴를 가지고 네 성을 치며 도끼로 망대를 찍을 것이며 말이 많음, 어, 말이 많음으로 그 티끌이 너를 가릴 것이며 사람이 무너진 어, 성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그가 네 성문으로 들어갈 때에 그 기병과 수레와 병거의 소리로 말미암아 네 성곽이 진동할 것이며 막 이렇게 그가 그 발굽 음, 말굽으로 네 모든 거리를 밟을 것이며 칼로 내 백성을 죽일 것이며 내 견고한 석상을 땅에 엎드려 때릴 것이며 내 재물을 빼앗을 것이며 너 내가 무역을 무역한 것을 노락할 것이며 내 성을 헐 것이며 내가 기뻐하는 집을 무너뜨릴 것이며 또 내 돌들과 내 재목과 내 흙을 다 물 가운데 던질 것이다. 이렇게 해요. 아주 잔인하게 두로를 파괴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laughs> 어떤 존재인지도 기억해야 돼요. 이스라엘을 방해만, 아니 비웃기만 했는데, 아 이제 기대만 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다니까요. 이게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신다 이건가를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그 시대의 선지자로, 그 시대의 하나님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웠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작은 일에 생명 걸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이 복 받으려고 하는 자체가 안타깝고요. 뭐 여러분 그렇지 않지만 많은 많은 성도들이 또 하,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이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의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은요, 결국 떠나가게 돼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두지 않거든요. 자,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두로의 완전한 파멸을 목도한 이웃 나라, 특히 두로와 밀접한 관계에 있던 나라들의 반응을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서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요, 두로의 이웃 나라들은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서 애가를 지어 부르는데요. 이렇게 나와요. 아, 이게 어디 나오냐 그러면은 저기 이게 음, 저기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아까 말했죠, 그죠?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너와 너의 주민이 바다 가운데에 있어 견고하였도다. 해변의 모든 주민을 두렵게 했더니 어찌 그리 멸망하였는고 라고 탄식해요. 그래서 이웃 나라들의 탄식이 보여주는 것처럼 두로는 당시 지중해 연안에서는 유명한 성읍이었고 아름다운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다 가운데에 섬 위에 건설된 요새로서 견고하기로 유명했지만 또 무역의 중심지로 그 부와 영광으로 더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순식간에 파멸돼 가지고요, 아무것도 남지 않은 맨바위와 같이 되고요. 보통 유적이 남잖아요. 유적이 없어요. 이야, 미안하죠. 그저 어부들이 그물이나 말리는 곳으로 변해버렸어요. 얼마나 망했는지. 야, 이, 이 망한 게요.
이 유적조차 없을 정도로 허무함, 이게 망해버리니까 허무하거든요. 이 세 번째 멸망을 예언한 거예요. 아예 안 남는다는 거예요. 아예 안 남는다고. 마지막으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주도하실 대재, 대재, 대재앙이 부각된 두로를 향한 네 번째 멸망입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읽어볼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주민이 없는 성읍과 같이 황폐한 성읍이 되게 하고 깊은 바다가 네 위에 오르게 하며 큰 물이 너를 덮게 할 때에 내가 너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내려가서 옛적 사람에게로 나아가게 하고 너를 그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땅 깊은 곳 예로부터 황폐한 곳에 살게 하리라. 내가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되지 못하리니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내가 너를 패망하게 하여 다시 잊지 못하게 하리니 사람이 비록 너를 찾으나 다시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망해버린다는 거야. 망해버린다. 자, 이 정도로요. 자, 실패하죠. 자, 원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하는 것을 기뻐한 거예요. 이거는 암몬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그래서 또 더 중요한 이유가 자신들의 이, 이기적인 유익에만, 이익에만 눈이 어두워서 자신의 구원의 통로가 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멸시했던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의 통로로 보지 않고 뭐요? 아, 경쟁자로 봐서 아, 잘 죽었다, 잘 망했다라고 생각하면요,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물질이 흘러가고 우리를 통해서 정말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십자가의 비밀을 알려주시며 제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는 제자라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 인생을 걸면 주님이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믿습니까? 성령의 역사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어느 정도요? 아, 괜찮구나. 내가 망해도 괜찮구나. 나는 망할 수 없는 존재구나. 아, 내가 정말 상처라고 생각하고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이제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구나 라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머리가 아니라 그냥 채우세요. 그냥 이거 해야 된다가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봐버리세요. 정말 중요한 거를 봐버리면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또 나눌 수 있도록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복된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때문에 불신자들이 복을 받을 만큼 구원의 통로가 되도록 저희들이 깨어있게 하시며 복음으로 답나게 결론, 좀 결론난 그런 귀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무엇 먹을까, 무엇 마실까, 무엇 입을까 걱정하지 않을 만큼 저희들에게 은혜로 충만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역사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